응? 뭐지? 응? 아까 왔던 데잖아. 여기가 열려야 되는 게 맞지 않아? 호... 아, 이렇게 오는 거구나. 겔드의 나이프. 그렇구만. 아하. 찾았다. 치치마우의 사당. 근데 얘는 축복사당이구만. 동길드 유적. 저것도 동굴인가? 그전에 일단 이거부터. 와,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어? 의외로 뻘짓만 안 했으면 여유로웠네? 발견! 동길드 유적의 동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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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있네. 빠져버렸구만. 저기 수상한 구멍이 있구만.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음, 뭐 더 없을 것 같다. 기왕 여기까지 온 거 이거 여기 들렸다 가자. 로미섬. 여기도 조용하네. 여기도 건재하구만. 남쪽 로미성 옛터. 조사 일 일차. 타우루시의 해석에 의하면 석판에 새겨진 조나우 문자는 미군 가장 깊은 곳에 잠든 원형의 용이 깨어날 때 상응하는 대가를 그대에게 주겠나 라고 적혀있는 것 같다. 타우루시가 다른 유적 조사를 하러 갔기 때문에 앞으로의 조사는 나 혼자서 노력할 수밖에 없다. 이제부터 길을 잃지 않도록 표식으로 도토리와 나무 열매를 두고 가자. 어, 이번엔 도토리와 나무 열매. 도토리. 여긴 바람 일으키기가 많네.
이쪽이구나. 도토리랑 나무열매. 도토리랑 나무열매. 어케 지나가. 조사 이 일차. 지금까지 다른 통로에선 아무것도 못 찾았다. 남은 것은 이 통로뿐이다. 분명 이건 정답인 거네. 야, 찍어서 맞춘겨? 근성 대단하네. 하지만 오늘은 이제 날이 어두워져 버렸다. 급해지는 마음을 가다듬고 여기서 야영하자. 이쪽이야? 도토리가 어느 쪽으로 이어져 있지? 이쪽이 아닌가? 이쪽 아닌 것 같은데? 딱 여기 가운데에 놔져 있으니까 어딘지 모르겠다. 아, 이쪽이다. 이쪽? 아니면 이쪽? 이쪽으로 가면 아까 저쪽이잖아. 아, 이쪽이다. 여기 왜 이렇게 듬성듬성 넣어져 있어? 헷갈리게. 어느 쪽이야? 이러면 알 수가 없잖아. 어라? 이렇게 애매하게 놓여있는 건 이쪽이란 거구나. 어허. 조사 삼 일차. 아무리 걸어봐도 온통 똑같은 것만 보인다. 다른 체력을 빼앗기는 도끼와 여러 기저귀에 도망치고 싶은 마음을 필사적으로 억누르며 오늘 밤은 여기서 쉬기로 했다. 표신용 도토리가 부족하진 않을까? <gasps> 이거 가... 끝에 쪽이 부족해지는 거야?
숨어있구만. 어, 넘어왔는데. 와, 뭐예요? 어떻게 가라고? 와, 잠깐만. 아, 넘어갈 수 있겠다. 여기 도끼 너무 심한데? 이쪽이지. 조사 사 일차. 이 앞에 조나 문명의 유물을 발견했다. 이건 대발견이다. 지금까지 수많은 불안과 공포에 맞서 싸운 보람이 있었다. 하지만 유언스럽게도 난 이 유적이 대체 무엇인지 전혀 모르겠다. 조사 상황을 보고하러 돌아가자. 고생하셨습니다. 길 찾기의 달인이려나? 모츠시시의 사당. 축복사당이고. 그래서 팬텀 가논 어딨어? 아니, 그 도끼마? 어딘가에 숨어있나? 대지의 미궁을 돌파한 자여, 멧돼지를 관장하는 나의 이름을 걸고. 멧돼지? 그대의 앞에 또 다른 문이 열렸더라. 천공의 미궁, 그 북쪽으로 가라. 남쪽 로미의 예언. 음... 도끼마 어딨어? 도끼만 모르겠고 코록은 찾았다. 음, 못 찾겠다. 그냥 가자. 야, 근데 여긴 진짜 아무것도 없네.
이건 뭐야? 누군가 있는데? 미안, 나 좀 도와줄래? 여행 중이었는데 실수로 동료들을 놓치고 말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게스트다. 찾아내는 했는데 밤이 너무 되니 너무 추워서 화톳불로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 안심하기는 따끈따끈한 열매가 있으면 요리라도 해 몸을 녹일 수 있을 텐데.
음.
괜찮으면 이것을, 아, 아니네. 동료 찾아달라는 게 아니네. 이렇게 선뜻 건네줄 줄이야. 마음이 먼저 훈훈해졌어. 바로 유해지. 고맙게 잘 쓸게.
아.
아, 덕분에 기운이 솟는걸? 난 내가 여행에 익숙한 편이라고 고 좀 안일했나봐.
아.
자, 동료들이랑 합류해야 하니 이제 슬슬 출발할게. 정말 고마워. 아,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 아, 다 모으면은 뭔가 보답을 주나? 동료를? 결국 동료 찾기잖아. 어, 가깝네. 로미섬. 여기 마침 좋은 것도 있고. 과연 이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아, 안 되겠는데. 아, 아니다. 날개니까 충분하지. 근데 날개도 저거가 있긴 하구나. 한계가 있긴 하구나. 어? 어? 큰일 났나? 제발 제발 제발. 다 알아, 다 알아. 아, 다행이다. 휴. 시아모츠시의 사당. 꺼진 등불. 어? 라울의 축복이, 응? 에? 뭐야 이 낚시? <laughs> 어? 꺼진 등불이랬으니까 저기다 불 붙이면 되려나?
더 있나? 더 있네요. 오. 아하. 하, 근데 축복사당인 줄 알고 낚시를 시키는 게 재밌네.